야, 갈아버려! 오! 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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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에이텐이다, 에이텐. 하! 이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하나, 둘, 셋, 야! 안녕하십니까, 레잔도블라꾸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아, 리그오브레전드의 새로운 모드가 나왔죠. 집중포화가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내가 대충 알기로는 이게 뱀파이어 서바이벌 같은 그런 게임 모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과연 얼마나 재밌게 잘 만들어졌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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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이거? 개쩌는데? 내가 또 뱀파이어 서바이벌 또 한따까리 했었거든 나름. 일단은 이 날파리들 어, 잡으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얘네 생각보다 작다 몬스터가. C 눌러서 자동 타, targeting이 편할 수 있다고. Hey man, 자동 targeting is for pussy, 오케이? 난 pussy가 아니야. 난 수동으로 해주지.
Surprise, mother.
어, 뭐야 저거 뭐, 저거 뭐야? What the fuck is that? 어, 이거 스킬인가? 음, 피해량 up. 전체 피해량 up. 오! 야, 뭐야 저 보스 스킬도 써? 어, 잠깐, 이 동그란 건 뭐지? 호호! 아, 저 동그라미가 혹시 그 경험치 같은 거 쭉 빨아들이는 그거 아이템인가? 들어와. 아, 들어. 오, what the fuck is this? What the fuck is this? 녹턴이 그거 쓴다. 저거 그 엄마 궁 쓴다. 허, 허, 마이크로 컨트롤. 헤, 가운데로. 치유센터. 아, heal해주세요. 아, 저것들은 뭐야? 저 폭탄은 뭐야 저거? 어우. 오, 폭탄 때, 폭탄 저거 터뜨려. 자폭병이다 저거. 어, 자폭병. 어, 자폭병. <laughs> 어, 둘러싼다, 둘러싼다 또. 어, 둘러싼다. 둘러싼다. 죽는다. 죽는다. 우. <laughs> 이런 젠장. 어, 챔피언 레오나. 오, 이런 것들이 막 나오는구만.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물류창고지구 다시 한 번 더 징크스로 let's go. 잠깐, 이거 자동 targeting 한번 써볼까? C. 오, 와, 개편하네. 이거 범접할 수 없는 편안함인데 이거 좀? 자동 targeting 쓰는 건 pussy가 아니? Pussy인데 내가 pussy 할래 그냥. 안녕하세요, 레잔도 pussy입니다. <laughs> 어, 잠깐, 이거 뭐지? 혹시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얘도 같이 업그레이드 된다는 뜻인가?
정답입니다.
오! 그치지 않는 폭풍! 그냥 롤로 하는 뱀파이어 서바이벌 진짜 딱 그거구만. 방식, 뭔가 컨셉 이런 게 겹치는 건 있지만 그래도 재밌어. 조졌는데?
어, 조졌는데? 야, 야, 조졌는데? 야, 야. 아! 야, 뭐야 이거? 얘 안 죽어! 아, 아쉽다. 아, 여기서 또 뭐 이렇게 또 구매를 할 수 있나 보네? 아, 삼십 초 뒤에 최종 보스였어요. 아쉽다. 아, 최종 보스 빠르게 빠르게 볼 수 있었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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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려해, 화려해, 화려해. 이게 뱀파이어 서바이벌이랑 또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게 그거는 도트 게임이어가지고 그래픽이 화려, 화려한 게 이제 안 느껴지는데, 아, 이거는 확실히 그래픽이 쓰리디니까 이거 보는 맛이 있네. 아, 좋아, 좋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게임 재밌다, 이거. 오! 보스다! 렉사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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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미친. 오! 아, 덤벼라, 공허의 여왕. 이쪽으로 끌어들이고 쭉 라인 타면서, 오호, 테러를 차단해. 됐어. 아하! 사이! 삼 초 만에 클리어.
어, 기모치.
야, 삼 초 만에 보스 처치 완료. 안돼, 징크스로 가야겠다. 역시 난 징크스야. 오, 전투고양이 총알 세례 업그레이드, let's go. 오! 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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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개쩔어. 에이텐이다, 에이텐. 아니, 브라이어 브라이어가 생성됐어. 오, 뭐야 이거. 위. <laughs> 야, 갈아버려! 갈아버려! 쫓아오질 못하는구나, 이 자식. 오, 쫓아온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 워워워워 베이비. 오, 씨씨, 뭔가 날아다녀. 야, 탄착 게임이다. 탄 게임이야, 탄막 게임이야, 탄막 게임. 어! 으! 야, 역시 징크스가 짱이네. 자, 세 번째 맵, 지하세계 실험실. 세라핀 보고 신호 강도 약화. 어? 이동 중. 아, 징크스로 또 한번 가보겠어. Let's go. 오래된 곳 같네. 장발을 가진 늑대 못지않게 말이야. 뭐 여기는 보스가 워윅인가? 자, 일단 또 초반은 좀 넘어가 주자고. 벨베스 생성! 벨베스 생성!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위 맵이 줄어든다. 뭐야 이게? 어, 밀려나요. 어, 밀려나요. 막, 어, 바깥으로 밀려나요. 어, 밀려나요.
오케이, nice! 어. 아, 삼 스테이지도 아까 그 말에 clear. 그리고 상륙지 네 번째 map. 자, map이 다섯 개가 끝인가? 오케이. 이번에도 징크스로 let's go. 우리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 전력을 쥐어 짜내라. 오케이. 오, shit! 다시. 아! 아! 하! 딴데! 아우, 진짜. 아, 하! 우, 우, 너, 너, 혼자 깨낼 거임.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니, 저 오릭스, 아니, 자꾸 오릭스라고 하는 게 그, 그, 뭐야. 걔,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서 보면은 그 몸통 박치기 가가지고 저렇게 몸빵하는 애 그게 있거든요? 그 캐릭터 같아. 그 캐릭터 이름이 오릭스인데 그 스킬 쓰는 캐릭터 이름이 걔 같아. 야, 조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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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였다! 이거 맞으면 죽냐? 맞으면 죽냐, 이거? 여기 체력 회복하는 거 있어. 체력 회복하는 거 있어. 괜찮아. 허허, 야, 에반데? 아, 개 같은 거. 공참타 딱 맞고 띄어져 올린 거에 앞에서 몬스터가 딱 때려버리네, 그냥. 아, 다시 간다. Timing is right now! 어, 뭐야, 이거? 나 이거 처음 타봐. 뭐야, 이거? 부딪히면 죽이나? <laughs> 개쩐다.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개쩐다! 야, move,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아트록스! 아, 너 보스가 아트록스구나. 오케이. 에이트록스 한번 따먹으러 가주지. Let's go.
And look at Randy Orton slithering like
오, 씨, 씨, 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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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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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속도가 느리다, 너무. 야, 이동 속도가 너무 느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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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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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이거 패턴이 뭐야? 뭘 조져야 되는 거야, 이거? 어, 롤롤롤롤. 어휴, 야, 야, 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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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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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킨이다. 진짜, 저, 저게 진짜 진정한 다르킨이지. 오, 오! 이것이 진정한 다르킨의 모습인가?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김어치. 어, 뭐야, 뭐야, 오, 라라라라라라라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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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야, page two, page two, page two. 오케이. 손 안 놓고 있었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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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 마중 나왔어. 오, 마중 나왔어. 오, 우와, 우와, 우, 우와, 우와, 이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와, 씨, 야야야, 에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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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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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 하나 맞으니까 계속 맞는데, 하나 맞으니까 계속 맞는데, 에바지, 야, 이런 제기랄. 와, 돌아버리겠네. 간다. 한 번 더. 야, 근데 이거 아, 고통. 야, 나 손목 아파, 왼쪽 손목. 와, 돌아버리겠네, 이거. 아, 오늘 안에 못 깨겠다고? <laughs> 아! 자, 오늘은 집중포화를 해봤어요. 와, 재밌었습니다. 야, 이런 개같은 상륙지 이거 진짜 더럽게 어렵네, 이거. 아, 아, 그 퍼킹 오릭스. 내가 그 오릭스가 뭔지 보여줄게, 내가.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오퍼레이터들마다 그 상징이 있단 말이야. 그 문양이 이거거든. 사냥, 영양, 어, 영양. 아무튼 박치기 하는 애랑 뭔가 비슷하게 생겼잖아. 내가 그래서 자꾸 오릭스라 부르는 건데. 아무튼 오늘 안에 집중포화 끝까지 깨기 실패!
하.
아, 아쉽다. 그래도 집중포화 모드 생각보다 잘 만든 것 같아서 재밌었다. 음.